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삼 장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삼 장 우리 십이 절부터 우리 이십 절 교독하겠습니다. 어, 에서와의 문제가 해결됐어요. 막 에서가 막 끼안고 어깨를 어금만지면서 내 동생 막 하면서 조금 전까지만 해도 막 울고 짜고 막 환도뼈가 부러지기까지 막 기도하고 했던 야곱입니다. 그런데 야곱이 야곱에게 에서가 이르되 우리가 떠나자, 내가 너와 동행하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도 아시거니와 자식들은 연약하고 내게 있는 양떼와 소와 새끼를 데리고 있은즉 하루만 지나치게 되면 모든 떼가 죽으리니.
청하건대 내 주는 종보다 앞서 가소서. 나는 앞에 가는 가축과 자식들의 걸음대로 천천히 인도하여 세일로 가서 내 주께 나가리이다.
에서가 이르되 네가 내 종 될 사람을 내게 머물게 하리라. 야곱이 이르되 어찌하여 그리하리이까? 나로 내 주께 은혜를 얻게 하소서 하매.
이날에는 에서가 에서는 세일로 돌아가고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의 가축을 위하여 제단을 지었으므로 그 땅 이름을 숙곳이라 불렀더라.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그가 장막을 친 밭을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들의 손에서 빼앗기시니라에 하시니.
함께합니다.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 불렀더라. 아멘. 어, 비행기가 이륙할 때 어, 속도는 삼백 킬로미터 이상 쭉 달려야만이 이륙이 돼요. 그때 양력이 생기면서 붕 떠요. 그런데 이제 상승 기류를 타기 위해서는 고도를 계속 높여서 높이는 그 높이까지 가야 되는데 어, 너무 힘들다고 딱 멈춰버리면은 기류를 못 타요. 그러면 비행하는 동안 계속 그 기류로 가야 돼요. 그럼 연료도 그렇고 비행시간도 그렇고 시간이 기류를 제대로 타지 않고 비정상의 기류를 타면 엄청나게 조동도 힘들다고 그래요. 신앙생활도 상승 기류를 타는 사람이 있고 하강 기류를 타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곡선을 잘 그려야 돼요. 신앙생활의 바른 곡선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곡선을 바로 상승 곡선을 타고 상승, 상승 곡선을 타야만이 그 하나님이 원하는 성령의 기류가 있어요. 그 기류 속으로 쭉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신앙생활은 너무 편해요. 저는 야곱의 모습을 보면서 야곱이 상승 기류를 탈 때도 있지만은 오늘 삼십삼 장은 지금 야곱의 하강 기류를 타는 모습이에요. 조금 전까지 야곱이 어떻게 됐어요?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부자가 돼서 나올 때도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또 얍복강 나루터에서 환도뼈가 부러지기까지 유골들까지 기도했어요. 뭐 때문에? 형 에서가 이십 년 동안 칼 갈고 사백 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지금 자기한테 온다는 것 때문에 두렵고 답답함으로 야곱이 하나님께 양 몇 마리 줘가지고는 안 되겠구나 눈치챘어요. 아, 인본주의로는 안 되겠구나. 그래서 얍복강 나루터에서 진짜 기도할 때 천사와 씨름하며 환도뼈가 유골됐다고 옛날 성경은. 그런데 그 정도로 기도할 때 야곱아 네 이름을 이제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해라, 이렇게 이름까지 바꿔가면서 하나님이 축복했어요. 어, 기도하고 이후 난 다음에 양 새끼 때문에 양을 주려고 하니까 안 받잖아요. 너 네가 주는 거 안 받다. 괜찮다. 나중에는 막 이렇게 앞에 부분 보면 줘요. 그러니까 이제 사용하지 않고 이제 받지만, 그 전에 하나님께서 야곱의 마음을 동하게 해서 에서의 마음을 동하게 해서 에서하고 야곱이 화해한 장면이 앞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에서가 이제 뭐라고 그래요? 화해가 끝난 다음에 나와 함께 동행하자, 가자. 이제 고향 땅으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야곱 봐요. 야곱이 에서가 우리가 떠나자, 내가 너와 동행하리라. 그러니까 지금 뭐라고 핑계대요? 야곱이 에서에게 말해요. 내 주도 아시거니와 자식들은 연약하고 내게 있는 양떼와 소떼, 자식 핑계대고 소떼 핑계대고 양 핑계대요. 하루만 지나치게 몰면 모든 떼가 죽으리라. 이건 자기 생각이지요. 넌 그래서 아, 야곱의 이 모습, 영적인 지금 어? 이 어마어마한 상승 기류를 타지 못하고 무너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아요? 사실은 이것 때문에 에서가 같이 가자고 세일로 가, 세일 땅으로 가자 하는데, 아, 내가 세일에 형님 먼저 가시면 가겠습니다 라고 얘기해 놓고는, 그러니까 지금 에서가 야, 그러면은 내 종들 몇 명을, 몇 사람을 여기에 머물게 할게. 십오 절에 그러잖아요. 에서의 마음 봐요. 어? 에서가 이르되 내가 내 종 몇 사람을 네게 머물게 하리라. 야곱이 이르되 아니 어찌하여 그라. 그래 지금 어? 너를 돌볼 어? 그런 사람 몇 사람 도와줄게 하는데도 사양하는 거 봐요. 뭐 때문에 하겠어요? 뭐 때문에 지금 사양하겠어요? 지금 다른 꼼수가 있어요, 야곱에게는. 어? 조금 전까지만 해도 지금 하나님이 약속한 약속을 붙잡고 기도해야 되는데 지금 또 잊어버려요. 응답받고 나니까 또 돌변하잖아요. 지금 하나님이 창세기 삼십일 장 삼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외삼촌 라반의 집에 있을 때 뭐라고 그랬어요? 어? 분명히 베델로 지금 가기를 하나님이 원해요. 돌아가라는 거예요. 창세기 삼십일 장 삼 절에 분명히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어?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내 조상의 땅, 그 조상의 땅이 어디예요? 가나안 땅 아니에요? 조상의 땅으로, 땅 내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라고 창세기 삼십일 장 삼 절에 분명하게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지금 가는, 어? 달려가는 목표는, 목표 지점은 어디야 돼요? 가나안이야 되고 베델이야 돼요. 왜? 베델에서 또 하나님 앞에 뭐 했어요? 서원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여기서 돌아오는 길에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면 뭐라고 그랬어요? 나를 이끌어 여기까지 오게 하시면 내가 여기다가 어? 기름, 기름병 부어가면서 서원했어요. 내가 십일조를 드리겠나이다 라고 분명히 말했잖아요. 그런데 지금 서원한 것도 다 잃어버리고 오늘 야곱의 실상을 한번 봐봐요. 저는 오늘 이 말씀 보면서 십 에서는 세일로 돌아갔어요. 야곱은 십칠 절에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하나님을 위하여 집을 줘요. 베델 하나님의 집을 짓겠다고 약속했던 야곱인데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의 가축을 위하여 가축이 머물 우릿간을 지었으므로 그 땅 이름을 뭐래요? 숙곳이라 그랬어요. 자기를 위하여 지금 집을 줬어요. 안 떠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 가나안 땅, 약속의 땅, 자기가 서원한 베델 안 올라갑니다.
아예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있는 어? 하강, 하, 영적인 하강 곡선을 긋고 있는 야곱의 모습 확인해 봐요. 오늘 체크해 보세요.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영적인 곡선을 어떤 곡선을 긋고 있느냐, 진짜 상승 곡선을 긋고 있는지 하강을 긋고 있는지 평행 곡선을 긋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면 금방 답이 나옵니다. 그 정도가 아니에요. 여 숙곳에 이르렀다가 다시 야곱이 밧단 아람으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에서 장막을 치고 어디에 지금 왔냐면 세겜에 왔어요. 세겜에 와서는 뭐까지 사요? 십구 절에 보니까 그가 장막을 친 밭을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들의 손에서 백 크시타에 샀어요. 원래 일 크시타가 양 한 마리예요. 그러니까 양 백 마리를 주고 뭐까지 사요? 밭까지 사가지고 아예 주저앉겠다는 거예요. 저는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베델이라지 않고 여기가 자기 나름대로 지금 이름 붙인 거예요. 어? 엘엘로헤 이스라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기 계시나이다. 지금 이렇게 지금 자기가 지금 제단을 쌓고 베델이 아니라 어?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고 지금 하면서 오늘 단을 쌓는 야곱의 모습. 많은 주석가들이 이 단이 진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단이냐, 어떤 주석가는 이건 형식적인 종교적인 행위에 불과하다 이렇게 지적하는, 해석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여러분, 오늘 야곱의 하강 기류를 타고 있는, 하강 곡선을 걷고 있는 야곱의 모습에서 벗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은 날마다 머물러 있으면 안 돼요. 상승 곡선을 그려가면서 고도를 어디를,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는 고도를 높여야 돼요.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는 성령의 기류를 타고 가는 게 이게 신앙생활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진짜 이륙을 잘해야 돼요. 마귀의 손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향하여 신앙생활을 이룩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이 보낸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순간에 땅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자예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마귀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 자녀가 됐어요. 이때부터 영적인 곡선을 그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맞다, 그렇다. 야곱에게는 벌써 자기 욕심, 영적인 방심, 이것이 결국은 뭘로 이어져요? 삼십사 장에 보면 삼십사 장 일 절로 이 절 보면 이걸로 뭐가 이루어져요? 그 야곱의 딸 디나 사건이 생기는 거예요. 삼십사 절 일 절에 보니까 레아가 야곱에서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가더니 휘 족속의 하몰의 아들 그 땅의 추장 세겜이 이를 보고 끌어다가 뭐예요? 강간 사건 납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아들들이 어? 이 하몰의 아들들 추장이 이제 강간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우리 같이 결혼 혼인을 하자고 제안을 하니까 좋다. 혼인을 하는데 너희들 우리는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너희들하고 혼인을 할 수 없다 그래요. 남자아이들을 할례를 전부 할례를 시켜놓고 움직이지 못하고 불편할 때 야곱의 아들들이 가갖고 뭐예요? 복음 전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언약을 설명해요? 아니잖아요. 다 죽여버려요. 그러니까 그 영적인 기류가 야곱만이 아니라 자녀들까지도 영적인 기류가 다 어둠과 캄캄함으로 덮여가 있는 거 보세요. 진짜 언약 백성이라면 하나님을 모르는 그들에게 뭘 말해줘야 돼요? 저는 야곱이 라반의 집에 이십 년 있으면서도 드라빔을 섬기는 라반, 드라빔을 찾으려고 쫓아오는 라반, 드라빔을 지금 품고 오는 라헬, 아, 언약을 제대로 설명했느냐? 언약이 전달됐느냐? 야곱의 이십 년의 영적 상태도 사실은 아니에요. 진짜 어? 외삼촌 라반이 섬기는 드라빔을 외삼촌 이건 아닙니다. 우리 아버지가 믿는 하나님, 우리 할아버지가 믿었던 아브라함을 몰라요, 라반이? 아니, 이삭을 몰라요? 다 알죠. 그것 전달 못하는 모습을 이렇게 깊이 보면 볼수록 아, 이거구나. 상승 기류를 탈 수 있는 것은요, 틀이 있어야 됩니다. 복음의 틀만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 비밀을 모르는 영혼들에게 이 비밀을 말해서 많은 영혼들에게 이 비밀을 전할까라고 하는 거하고 복음과 맞물려야 돼요. 신앙생활은 전도와 복음과 전도가 맞물렸을 때 영적인 스파크가 일어나요. 폭발적인 역사가 일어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김중원 씨씨씨 김중원 박사가 예수 푸른 계절 계속 예수만 얘기해요. 예수 그리스도 백문일답, 예수는 그리스도.
그러면서 김중근 박사 가슴속에 뭐가 있어요? 어떻게 하면 이 복음을 저 청년들에게, 대학생들한테 어떻게 하면 전할까? 그런 가슴이 스파크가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김중근 박사가 제일 좋아하는 건 예수하고 전도를 제일 좋아하시다가 가신 분입니다. 한국에 그런 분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김중근 박사가 우리 교단을 좋아하는 이유가, 아, 어떻게 하면 복음 전할까? 어떻게 하면 전도하고 선교할까? 그러면서 돌아가시기 전에 김중근 박사가 하신 말씀이 있어요. 북한을 좀 살려라. 북한을 살려야 된다. 우리 민족 아니냐 하고 한을 품은 그 목소리가 제가 마지막 돌아가시기 몇 년 전에 김중근 박사님 모시고 저희 교단에서 세미나 할 때 뭐 힘도 없으시면서도 북한 살려야 된다고 하는 그 간절함이 지금도 선해요. 여러분, 신앙생활의 상승 곡선을 타시기를 원하시면 복음과 전도를 똑같이 비율을 맞춰야 돼요. 왜 오늘도 밥 먹어야 되냐? 전도 때문에. 왜 오늘도 우리 인생 살아야 되느냐? 전도할 후대들, 렘넌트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자녀들에게 뭐 잘하라 하지 마세요. 복음 심어주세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심어주는 게 답니다. 복음의 가치를 알면 알수록 복음은 내 안에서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게 돼 있어요. 복음 하나 깨달았는데 보좌의 능력으로 역사하시게 돼 있어요. 복음 하나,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는 우리에게, 오늘도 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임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희 교단의 학교가 미국에 알유가 있고 한국에 알티에스가 있어요. 신학생들을 두 곳에서 지금 키우고 있어요. 그런데 교훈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복음 정립, 전도 정립. 이게 학교의 이념이고 이게 학교의 교훈입니다. 복음 바로 정립시켜주자. 신학을 정립하려고 하지 말고 복음을 바로 정립하면 신학은 저절로 정립되어야 된다. 전도 정립시켜주자. 이 안에 다 있어요. 새신자가 교회 생활 잘하는 거 가르쳐주지 말고 뭐 가르쳐줘야 되겠어요? 복음과 전도 가르치면 교회 생활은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복음과 전도는 똑같은 비율을 둬야 돼요. 아, 새신자인데요. 아니에요. 저 구미에 있는 저희 교단의 한 교회는 새신자 교육 중에 하나가 뭐냐, 현장 데리고 가서 전도하는 거 알려줘요.
그래, 아, 저게 진짜 바른 거 가르쳐 주는구나. 우리 생각에 우리는 새신자인데, 아니, 그 중에 준비된 자 있어요. 진짜 충성된 자 있어요. 진짜 사명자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아침, 아, 나의 영적인 상승 곡선을 한번 확인해 보자. 내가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곳까지, 장성한 믿음의 분량까지 이르러서 영적인 성령의 기류를 타고 가고 있느냐, 성령의 흐름을 타고 가고 있느냐, 한번 질문해 보세요. 그것 때문에 오늘 이 아침도 우리가 필요한 건 오직 언약밖에 없습니다. 언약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 야곱이 했던 오늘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여기서 벗어나 버려야 돼요. 하나님이 약속한 약속 계속 지체하고 있어요. 지금 에서가 가자고 하고 하나님은 지금 야곱에게 직접 말씀하면서 가라고 하는데 여기서 지체를 십 년 이상 해요. 디나 사건을 확인해 보면, 아, 여기서 결국은 깨닫지 못하고 삼십오 장에 가가지고 드디어 깨닫고 베델로 올라가는 야곱의 모습을 봅니다. 오늘 이 아침 저와 여러분들이 붙잡고 있는 믿음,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안에서 오늘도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영혼 깊숙한 곳까지 오늘 그리스도가 각인되어지는 복된 아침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내게 마음에 새겨지게 돼 있어요. 그 말씀 붙잡고 깊이 묵상해 보세요. 아, 그 말씀 속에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비전이 있어요. 아, 내가 하는 일에 대한 하나님의 비전이 있어요. 아, 오늘 아침 이 말씀 묵상하면 할수록, 아, 야곱이 지금 하강하고 있는 야곱의 모습을 보면서, 아, 숙곳에서 어, 결국은 어, 세겜에서 땅을 사고 떠나지 않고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약속의 메시지를 지체하면 안 되는구나. 그 말씀 붙잡고 도전하고 달려갈 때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그래서 말씀을 잘 적용하세요. 내 것으로 깊이 묵상하고 이것 붙잡고 기도할 때 도전할 수 있는 새 힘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 확신합니다. 오늘도 언약 아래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의 시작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주신 귀한 메시지가 우리 가슴에 잘 박힌 못과 같이 박혀 평생 언약 안에서 당당하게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오늘도 야곱의 모습을 보면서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 다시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은혜 안에서 오늘도 상승 곡선을 그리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적인 성령의 기류를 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도 남음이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믿음의 권속들에게 최고의 은혜, 응답, 축복의 아침으로 인도하실 줄 확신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이름을 높이고 달려가는 심령 심령 머리머리 위에, 가정, 사업, 직장, 자녀들 위에, 인터넷으로 함께하는 모든 현장과 우리 늘좋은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